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도 넥슨 뿌리 사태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게 됐는데 그 사이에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우리 보이루, 우리 보항이 출격을 했다. 이 싸움에 참전을 해버리는 바람에 이야기가 굉장히 재밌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 말해드릴 수 있는 거는 이야기가, 이야기는 굉장히 재밌게 돌아가고 있지만 상황은 좋다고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논쟁거리도 안 된다고 보거든. 어떻게 원청이 하청에서 준 일에 개인의 사상을 투영을 하고, 그리고 그 증거가 그 남성들의 성기를 비하한 심볼 마크였을 뿐더러, 그리고 이런 게 숨겨진 게 지금까지 한두 개가 아니었고, 그리고 거기 관리자 중에서 자기가 이거를 해주겠다는 얘기를 공공연하게 말하고 다녔는데, 근데 지금 와서 이걸 굉장히 물타기를 계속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실제로 나는 이게 논쟁의 거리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와서 보면 오히려 여론은 남성들에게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인터넷 유튜브를 보면 남자들이 다 이긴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실제로 이번 사태로 게임 유튜버들은 다 일어났단 말이야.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다 얻어맞고 버, 버텨왔지만 우리에게 남은 게임만은 뺏어가지 말아달라. 우리 메이플의 이런 혐오를 <laughs> 그런 느낌으로 정말로 좀 거의 규모가 있는 몇십만 되는 유튜버들 전부 다 일어났더라고. 지식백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런 걸 처음 보고, 그리고 이 유튜브만 보게 됐을 때는 이 싸움 여러분들이 이긴 줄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실제로 이걸 조금 더 넓게 보면 오히려 아직까지는 불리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뭐냐면, 일단 기사들이 지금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거든. 근데 이 기사의 논조를 보면 알 수 있어. 우선 한겨레에서는 이 넥슨 사태에 대해서, 넥슨 뿌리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혐오를 부추긴 집게손 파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업 사회적 책임 어디로 갔냐. 대, 대놓고 넥슨을 지금 이제 까고 있고, 경향은 못 이긴 척 협력 앞장선 넥슨, 선 비공개 후 조사, 이미 여혐 기업이 돼 있는 거야, 넥슨은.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럼 그 가장 반대 진영, 한겨레 경향이랑 반대된 게 조중동이잖아. 근데 조선일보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게임업계 집게손 모양, 남성 혐오의 혐오 의혹의 시끌, 그리고 중앙일보, 저건 냄혐 아니냐? 업계 발칵 뒤집은 집게손가락, 넥슨사가. 그러니까 굉장히 중의적으로 썼어요. 굉장히. 그래서 조중동에서는 굉장히 중립적으로 썼고, 나머지 기업들에서는 이런 것들을 말 그대로 이제 협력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란 말이야. 당한 거는 넥슨인데 가해자가 돼 있는 굉장히 웃긴 그런 모양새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러던 가운데 더 재밌는 일이라기보다는 더 빡치는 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또 발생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사건이 퍼지면서 일단 넥슨에서 사람들이 했던 게 뭐였냐면 기부운동 릴레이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 인벤 등에서 맨 처음에 넥슨 커뮤니티에 냄혐 표현 반대 취지로 기부 릴레이를 시작을 해가지고 이 기부 대상은 연 수십억 적자를 내면서 운영 중인 푸르메 재단 어린이병원이라고 하더라고. 율로 기부 운동을 진행을 했거든. 그리고 그 와중에는 메이플 중에서는 헤비 유저들이 한 일억도 냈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저번에 게임하면서 내가 좀 중과금이라고 내가 한 백오십 썼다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 어반님, 한 달에 백오십 원은요 중과금도 아니에요. <laughs> 아니다. 아이들 넥슨 게임, 넷마블 게임, 뭐 이제 엔씨 게임 하는 사람들하고는 그 사람들 개념 자체가 달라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 사람들이 모아가지고 기부 릴레이를 펼치기 시작했고, 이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게 그 규모가 좀 많이 커졌어. 그래서 이게 메이플에서 끝난 게 아니라 블루 아카이브 등 넥슨 게임 유저들이 다 모였거든. 원기옥으로 모였단 말이야. 원기옥으로 모여가지고 수많은 게이머들이 혐오에 반대한다는 취지로 기부를 했고, 이 기부 릴레이 추산 누적금이 삼억을 넘어가지고 이게 결국엔 푸르메 재단에 이렇게 기부가 됐거든. 근데 굉장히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이 기사는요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이 기사는 여러분 지금 찾아봐. 거의 안 나와. 거의 없습니다. 이 기사는. 그 반대 넥슨이 협력을 했다는 기사는 진짜 몇백 개씩 막 쏟아지고 있거든. 근데 이런 건 아예 없어. 아예 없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그런 뭔가 자유들의 반응은 햇님들 기부한 거 준내 역겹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 이런 반응이야. 그러니까 자유를 팔 대로 패놓고 후원이라니 그냥 심하다, 뭐, 뭐 이게 역겹다 이런 반응이야. 이게 무슨 자유 폭행이 되냐고. 피해를 입은 건 넥슨이란 말이야. 근데 이, 이거 자유를 팼다는 이런 논리로 이런 것들 기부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초 중에서 가장 부드럽다는 인스티즈에서도 매붕이들의 기부가 혐오스러운 이유로 굉장히 혐오에 대항하는 척, 무고한 척 하면서 뭐 결국엔 너희들은 이제 혐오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야. 기부는 칭찬받을 일이 맞지만, 이지만 근데 너희가 하는 짓은 그게 아니다라는 여기에 대해서 또 어, 언니는 언니 말이 다 맞아요. 이게 그럼 네가 맞다, 네가 맞다, 네가 맞다 이러면서 정의로운 척 언론전에서 밀리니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알겠지만 언론전에서는 되게 밀리고 있어. 실질적으로 언론전에서 밀리고, 그중에 더 얼탱이가 없었던 건 뭐였냐면 한겨레에서 이 기부에서 기부 운동에 대해 갖고 뉴스를 냈거든. 근데 뭐라고 냈냐면 여러분 보면 깜짝 놀랄걸. 사설이 올라왔어. 한겨레에서 혐오를 부추긴 집계선 파문 기업 사회적 책임은 어디 갔나로 올라왔는데, 근데 요 뒤에 뭐 결국에는 아까 말했던 그 뿌리 넥슨 사태가 쭉 되면서 이게 뭐 어떻게 그렇게 이게 자여 혐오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이 마지막에 이렇게 돼 있어. 그나마 다행인 것은 넥슨 게임 이용자들이 이번 사태를 계기로 혐오 표현에 반대한다는 취지를 자발적으로 릴레이를 펼치고 있다는 소식이다. 기부 릴레이 삼 일 만에 기부 금액만 육천만 원 훌쩍 넘겼다고 한다. 넥슨은 자사 게임 이용자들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말길 바란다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기부라는 게 요것 때문에 기부라는 건데 그 주체를 완전히 반대로 바꿔버려가지고 사설을 올려버린 거야. 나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랐거든. 그래서 뭐 사실 뭐 이제 와서는 뭐 엠비씨도 뭐 대놓고 이제 주작을 하니까 뉴스라는 것들이 뭐 크게 놀랄 건 없지. 뉴스에서도 엠비씨에서 그렇게 하는데 뭐 이런 뭐 이제 한겨레 같은 찌라시에서 이런 거 안 하는 게 좀 웃기긴 하, 뭐, 뭐 당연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문제는 항상 하면 맨날 바로바로 걸리잖아. 바로바로 걸려가지고 또 이제 도계자 겁나 받고 있고, 한겨레 사설은 왜 이제 또 이렇게 그냥 말이 앞뒤가 다르냐, 또 이거 바로 저격당했거든. 바로 저격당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겨레는 그냥 어 이건 모르세라기보다는 어 그거는 약간 실수다, 요런 식으로 이제 또 넘어가려고 하고 있어. 아주 역겨운 언론사의 역겨운 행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이 상황에서 되게 놀라운 게 보겸이 출동을 했다는 거야. 보겸이 어떻게 출동했냐? 던파 광고로 바로 보겸의 겨울 풀 버전으로 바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바로 광고에서 보이로 바꾸고 시작을 하거든. 어, 보이로는 뭐지? 여러분, 보이루의 보는 뭘까요? 보이루의 보는 보겸이야. 알았지? 얘 뷰제 아니라고, 이 미친놈들아. <laughs> 그래갖고 결국에 이제 그, 그 보이루 사태가 이제 뷰지 하이루다라는 걸로 거의 이 년 동안 정신도 못 차렸지, 그지? 그리고 사람 인생이 완전 다 짓밟혔잖아, 그지? 그 보이루 보겸이 다시 돌아와서 보이루로 광고를 받고 시작을 하더라고. 난 이걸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 야, 이렇게 빠르게 광고를 찍어서 올렸어? 넥슨의 강행 의지가 이렇게 강한가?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래서 이번 크리스마스 때 그런 뭐 던파 이벤트 같은 거 하는 거를 광고를 하더라고. 그래서 사람들의 반응은 이 보겸의 던파 광고에 되게 열, 열광하는 그런 분위기지. 그래서 수많은 억까를 버티고 다시 일어나셨군요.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빠미로 인해 가지고 인생이 짓밟혔던 사람이 그 광고 모델로 다시 나오니까 이 타이밍에 왕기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나오니까 사람들 뭐 다 반응이 이런 거지. 진짜 빠미한테 억까당한 사람 불러서 광고 써서 페미 다쳐는 거 되게 시원시원하다라는 거. 그리고 보겸 하이로는 뷰지 하이로 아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고, 결국에는 이걸 보고 나도 좀 이제 야, 정말 넥슨의 의지는 대단하구나. 굳이 이 타이밍에 보겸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원래 보겸이 오리지널 던파 유튜버 중에서도 근본 던파 유튜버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이 사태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강행 돌파하겠다고 갑자기 찍은 게 아니라 아마 이미 계획돼 있었던 광고일 확률이 되게 높아. 다만 지금 타이밍에 이걸 풀어놓는다는 거는 그래도 넥슨 나름대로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싸우겠다는 의지를 정확하게 보여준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상황은 여기까지야. 여기까지 어, 사황이라고 말할 수 있는 보황이 <laughs> 출전을 했고 참전을 했고, 그리고 넥슨에서는 싸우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고, 언론 쪽에서는 이거를 자유 혐오로 몰아가고 있고, 그리고 정부에서는 지금 고용노동부는 게임을 조지는 입장이고, 나머지 문체부나 여기선 지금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될지 표를 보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난 이걸 보면서도 굉장히 놀랬던 건 뭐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넥슨 기부한 거 있잖아. 기부한 거에 대해서는 진짜 여서, 여러분 기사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거의. 거의 없고, 그리고 그걸로 한겨레에서 그 주체를 바꿔가지고, 그지? 자여들이 한 것처럼 바꾸는, 이게 지금 대한민국 언론의 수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내가 뭐 피씨가 대한민국을 망쳤다 망쳤다라고 하지만, 근데 빠미가 된 애들 중에서도 따지고 보면 지가 되고 싶어서 된 애들도 있겠지만, 저런 애들 때문에 언론사가 이런 식으로 다 단합을 하니까. 그리고 이거는 글로벌 트렌드기도 해. 뭐 저기뿐만 아니라 뭐 비비씨라던가, 그지? 가지고 따지고 보면 미국의 유명한 저널들 있잖아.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뭐 뉴욕 타임이라던가 워싱턴 포스트 전부 다 피씨라고 보면 되거든. 그리고 되게 웃긴 게 걔들끼리 다 연, 연대하고 있단 말이야. 피씨는 전 세계적으로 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궁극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건 내가 항상 그 얘기하잖아. 대한민국을 망친 사람이 여러분들이 누군지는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언론을 봐도 알 수 있잖아. 이렇게 역겨운 게 한국 언론의 실태야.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항상 언론이 이렇게 항상 역겨웠습니다. 더럽고 역겨웠습니다. 언론 노조라는 지배하에서 항상 이렇게 토악질 나오는 행동을 하고 있었거든. 그게 이제서야 우리 눈에 보이는 것뿐이야. 옛날에는 몰랐지. 언론 통제가 그렇게 잘 됐으니까. 유튜브란 채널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는 눈에 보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얘기 있지. 누가 대한민국으로 이 지경으로 가는지 여러분들한테 잘 기억하라고. 지금 넥슨 조지고 있는 애들이 누구야? 언론 애들, 언론 노조 조지고 있고, 그리고 민주노총 조지려고 하고 있지. 걔네들이란 말이야. 걔네들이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가장 큰 암덩어리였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은 이 얘기가 한번 해보고 싶었고, 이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현 정부의 기조는 아까 보여줬던 게 고용노동부의 입장은 어떻게 보면 언론 노조와 비슷한 쪽이었거든. 근데 지금 굉장히 강하게 저항을 하고 있잖아. 이 저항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더 보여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야 이거 엿되겠네 싶으면 표가 된다 싶으면 항상 반대로 움직이게 돼 있거든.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우리들이 단합돼가지고 뭔가 되게 강하게 우리들의 반대된 그런 의사들을 되게 강하게 피력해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닌가 하는 뭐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뭐 개인적으로 이 타이밍에 참 보황이 나왔다는 게 뭔가 좀 재밌다. 그치? 굉장히, 굉장히 드라마틱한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보겸, 우리 보겸은 보겸 형이라고 불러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그치? <laughs> 우리, 우리 보겸 형은 이제 어떻게 보면 빠미로 인해 갖고 인생이 진짜 이 년이 날라갔잖아. 그리고 꼴랑 오천만 원 받았어. 저 사람이 한 달 유튜브 하면 한 달에 몇 억을 땡길 수도 있는 사람인데 그게 이 년, 이 년 정도 됐나? 이, 삼 년 거의 올스톱 됐었잖아.
그 빠미의 폐악질을 당한 사람이 이 타이밍에 나와서 이게 광고를 하는 게 뭔가 좀 약간 개인적으로도 좀 통쾌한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비단 저뿐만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어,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이 사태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아마 이번 사태에서도 만약에 현 정부가 기존의 입장을 뒤엎는 결과를 보여준다면 아마 다음 총선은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얘기 있으면 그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